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강의는요, 유진영 강사님의 지친 몸과 마음을 20분 내에 치유하는 명상과 스트레칭 방법인데요. 총 이제 8가지 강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어나자마자 몸, 마음의 활력을 주는 10분 아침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이 수많은 이 정보에 노출이 되죠. 그것이 이제 우리의 뇌에 피로감을 준다고 합니다. 또 스마트폰, 또 PC 많이 다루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목과 어깨에 통증을 주고 또 하부 부종의 원인이 된다고 하죠. 이것이 계속 이제 누적이 되면 우리 몸이 병이 납니다. 그때그때 치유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하루 24시간 중에 딱 10분만 이런 곳에 이제 투자를 한다고 하면 우리가 건강한 몸을 만들 수가 있죠. 나머지 7가지 강의는 아래 링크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클.
좋은 아침이에요. 굳어있던 몸을 푸는 시간입니다. 먼저 기지개를 켤게요. 깍지 낀 손을 머리 위로 쭉, 발끝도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힘을 풀었다가 기지개 쭉 숨을 내쉬면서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풀고 이제 발을 매트 양 끝으로 벌리고 옆구리 기지개를 켤게요. 오른발은 그대로 왼쪽 발목을 오른발목 위에 얹습니다. 골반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나의 어깨와 등만 오른쪽 매트 끝으로 이동. 왼손목을 위로 쭉 뻗고 오른손으로 잡습니다. 이때 왼쪽 옆구리 부분이 시원하게 스트레칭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상체 먼저 제자리, 왼발도 매트 끝으로 제자리. 반대쪽도 이어갈게요. 왼 발목 위에 오른발 올리고 골반 고정, 어깨와 등만 왼쪽 매트 끝으로 이동. 그 상태에서 오른팔을 몸 방향으로 쭉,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아당겨 오른쪽에 스트레칭됨을 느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제자리, 몸 제자리, 발 제자리. 두 다리를 손으로 한번 감싸 안아 쉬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다리를 들고 다리 뒤쪽 스트레칭합니다. 무릎 허벅지 고정 상태에서 발만 10번씩 들어 올릴게요. 아침이라 이렇게 반복 동작으로 잠과 몸을 깨워줍니다. 들어 올릴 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쉬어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목도 바깥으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으로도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다리 들고 무릎, 허벅지 고정 상태에서 10번 들었다 내렸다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 홀딩. 뒤쪽 스트레칭을 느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발목 바깥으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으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렸던 발 왼쪽 허벅지에 올리고 4자 다리 만들어서 엉덩이 부분 스트레칭 할게요. 이때 엉덩이는 바닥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셔야 더 엉덩이 스트레칭 느낌을 가지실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똑같이 4자 다리 만들어서 엉덩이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엉덩이부터 허리, 척추까지 풀어줄게요. 다리 그대로 오른쪽으로 넘기고 손으로 허벅지 부분을 눌러주면서 시선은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도 똑같이 직각다리 넘기고 시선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엎드려서 반코브라 자세 이어갈게요. 아침이라 너무 과도하게 올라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상체 들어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뒤로 손 깍지 끼고 어깨 가슴도 활짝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테이블 자세로 엎드려서 소고양이 자세 척추 마디마디 풀어줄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허리, 등, 목 순서대로 시선, 대각선 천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 내쉬면서 꼬리뼈 말아서 등, 머리 순서대로 배를 등 천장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숨 들이마시면서 시선 대각선 천장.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갑니다.
숨 내쉬면서 꼬리뼈 말아서 한 번 더 배를 천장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러운 호흡. 한 번 더 시선 대각선 방향 천장. 다시 꼬리뼈 말아서 배를 등 천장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러운 호흡. 자, 천천히 이제 엎드린 고양이 자세 할게요. 턱을 바닥에 대고 어깨, 가슴, 겨드랑이 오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다시 올라와서 양반다리 발 뒤꿈치가 바지선 중앙으로 오게 하신 다음에 상체를 더더욱 시원하게 열어줄게요. 어깨 열기 동작 10번 갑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앞으로 나란히 올리면서 시선도 따라갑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어깨를 활짝 펴며 내려와 주세요. 지금 몸도 정신도 깨어남을 느끼실 거예요. 셋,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목을 풀어줄게요. 오른손 끝을 매트에 대고 왼손으로 옆통수 부분을 댑니다. 자, 숨 들이마시면서 내쉬고 목 옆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각선 목 부분도 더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방향도 똑같이 왼손 끝을 매트 바닥에 대고 옆통수 부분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각선 목 부분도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반다리 했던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잠시 탈탈탈탈 털고 아침 스트레칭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몸과 정신이 깨어난 아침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네, 저도 이제 아침에 오면 한 5분 정도 명상을 해요. 그 5분 명상이 이제 하루를 이제 살아가는 이제 활력과 힘을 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한테 생기는 고민, 걱정들이 있으시죠? 이걸 해결을 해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한 걱정이나 불안이나 고민 있으시면 그런 전문가를 찾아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떤 고민이 있는지 또 걱정이 있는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